한 물장수를 만나 예수님을 믿게 된 어떤 학생의 간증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휴전이 되었을 때 우리나라의 많은 지역이 황폐화되었습니다. 수도시설도 파괴되어 물이 매우 귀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자연히 물을 길어다 파는 물장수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물을 날라다 파는 일은 매우 힘들고 고된 노동이었습니다. 도로 상황도 좋지 않아 물장수들은 추운 겨울에도 무거운 물통을 지고 가파른 길을 오르내려야 했습니다. 날마다 해야 하는 그 힘든 일에 그들의 얼굴은 찌푸려지고 어두워졌습니다. 그런데 물장수 중에 언제나 환한 얼굴로 노래를 부르며 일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물장수에게 물을 사는 한 학생이 있었는데 그는 미소 짓는 그 물장수를 대할 때마다 늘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는 항상 노래를 부르고 기쁜 얼굴이신데 이렇게 힘든 일을 하시면서 무엇이 그렇게 즐거우십니까? 그 학생의 말을 들은 물장수는 예, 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머지않아 나의 꿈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니 몸은 힘들어도 마음은 늘 기쁘답니다. 학생도 예수님을 믿어보세요. 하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학생은 기쁨과 확신에 찬 그의 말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자기가 볼 때 기뻐할 것이 하나도 없는 힘든 물장수의 삶이었지만 그의 마음속에 기쁨과 소망이 가득한 것이 신기하기도 했고 부럽기도 했습니다. 가만히 들어보니 물장수 아저씨가 늘 부르던 노래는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이라는 찬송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 알고 싶어졌고 물장수 아저씨처럼 예수님을 가까이하여 마음의 기쁨과 확신을 갖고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교회를 찾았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고 어딜 가든 물장수를 만난 이야기를 간증했습니다. 물장수의 얼굴에서 비친 빛은 결국 그 학생의 마음과 인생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그 빛은 복음의 광채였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복음 안에서 사는 사람의 얼굴 그리고 말과 행동에는 이런 복음의 광채가 나타납니다. 복음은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통해 발하는 복음의 빛이 가장 강력한 복음 전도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복음의 빛을 세상에 환하게 비추는 빛나는 얼굴, 빛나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